176번입니다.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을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해달라는 거예요. 0,0을 만족하니까 x제곱, y제곱, ax 플러스 by 플러스 c인데 c를 안 써도 되겠죠? 0,0을 지나니까 c는 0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6,0 집어넣을게요. 36 플러스 6a는 0. 자, 그래서 a 값이요. 마이너스 6 나오고요. B 값 대입, 요 대입 보겠습니다. 이제 16, 16. 얘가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해주니까 플러스 24 플러스 4b죠. 자, 여기는 32, 56 플러스 4b는 0. 자, b 값은요. 마이너스 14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a 값이요. 중심은 뭐예요? 마이너스 2분의 a니까 2로 마이너스 2분의 1 해주면 3이 나오고요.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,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해주니까 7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래서 중심이 3,7이니까 정답은 10이 되겠습니다.